<clears throat> 네, 김정남입니다. 저는 이렇게 준비도 못 해왔는데 <laughs> 많이 부족하지만 성령의 힘으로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네. <laughs> 그 제가 아직은 결혼도 결혼식도 안 해봐서 잘 모르겠지만 아마도 이런 마음이지 않을까.
음.
결혼하시는 분들이 결혼하기 전에 막 도망가고 싶고 심지어 파혼하고 싶은 <laughs> 그런 마음이 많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마음이지 않았을까. 저도 사실은 지난주에 굉장히 많은 고난이 있었습니다. 아, 무슨 세례식까지 해야 돼? 내가 이 교회에 온 지 이 년이나 됐는데 세례식을 꼭 해야 되나?
음.
이 자리에 이렇게 서서 제가 뭔가를 고백을 해야 되나? 그러다 보니까 너무 부담이었고 그래서 도망가고 싶었고 아, 다 때려치우자 <laughs> 이런 생각까지 들어서 사실 지난주에 교회를 안 오고 싶었습니다. 안 오고 싶었는데 그 마음에 저도 모르게 아, 이건 사단의 유혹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더 이상 시험에 들지 말자, 우선 가보자, 교회 가보자 라고 생각이 들어서 지난주에 그 마음을 제가 다잡고 교회에 왔었는데 어, 목사님 말씀도 그렇고 그리고 정말 뜻하지도 않았는데 어, 끝나고 나서 저한테 세례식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셔가지고 제가 아, 정말 이 사단의 유혹을 깨뜨리고 온 게 너무 잘한 것 같다라고 해서 이번 한 주는 정말 세례식을 준비하는 그 마음으로 너무나도 평온하게 잘 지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오늘 이 자리에 정말 귀하게 섰는데요. 어, 아시겠지만 결혼식도 이렇게 만천하에 공표하듯이 세례식도 만, 만인 앞에서 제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예수는 그리스도임을 제가 선포하는 자리라고 들었습니다. 게다가 제가 너무나도 사랑하고 존경하고 너무나도 좋아하는 우리 한국 여성 경제인을 대표하는 우리 회장님, 네, 우리 <laughs> 김영순 지회장님과 그리고 너무나도 사랑해서 제가 일 년 가까이 우리 교회 오라고 계속 꼬셨던 우리 임서연 부회장님까지 정말 이 자리를 빛내주시러 오셨습니다. 그래서 어, <laughs> 감사합니다. 네, 여기 우리 복가교 가족분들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우리 두 분, 외부에 계시는 두 분한테까지 제가 이렇게 선포하는 자리다 보니까 이젠 정말 빼박이지 않을까. <laughs> 예, 이런 생각을 <laughs> 해봅니다. 그리고 사실은 제가 저분들한테 고백하고 또 뭐, 어, 사죄를 드리고 싶은데요. 며칠 전에 제가 한국여성경제인협회 임원활동을 같이 하면서 제가 막내 임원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제 뜻대로 안 돼서 제가 저희 회장님한테 막 모진, 모진 소리도 감히 제가 했고 우리 부회장님한테도 막 제 불만을 많이 토로했었습니다. 어, 오늘을 계기로 이제 더 이상 저분들한테 화를 낼 수 없다라는 <laughs> 더 이상, 네, 더 이상 화를 낼 수 없게 됐구나. 이제는 모든 걸 제가 회장님과 우리 부회장님 말씀에 정말 순종하고 살아야 되지 않을까. 어, 갑자기 마음의 부담이 생겼습니다.
제가 어, 그 달력을 보니까 이천이십삼 년 삼월 오일 날 이 교회에 처음 왔더라고요. 그때만 해도 제 나름대로 사업한다고 서울에 돈 팔십만 원 들고 스물아홉 살에 올라와서 정말 누구보다도 독하고 강하게 그렇게 살아왔는데, 너무 하나님께서 그래도 제가 하나님 몰랐지만 사랑해 주셨는지 나름대로 사회에선 성공했고 돈과 명예를 갖게 됐고 너무나도 다 좋았습니다. 서울 이 비싼 땅, 땅에 정말 제 집이 생겼고 제 사무실이 생겼고 제 차가 생겼고 제 또, 또 다른 땅이 <laughs> 생겼고 해서 너무 많은 부를 저한테 주셔가지고 하나님께 너무나도 그때도 물론 하나님한테는 감사는 드렸지만 그냥 아 정말 저는 디엔에이가, 아니, 디엔에이가 너무 탁월하구나. 우리 가족의 디엔에이의 덕분이구나. 우리 부모님이 저를 너무 잘라주셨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너무나도 공허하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아까 목사님 말씀대로 이 모래알처럼 모든 것들이 다 공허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정말 약간 우울증과 불면증에 너무나도 많이 시달렸는데, 그때 마침, 어, 한 이십오 년 전에 저한테 영접 기도를 처음 저한테 시도해 주셨던 우리 박현아 장로님께서 복음 가득한 교회로 이끌어 주셨고, 어, 솔직히 그냥, 어, 한번 와보자 오고 <laughs> 그런 의미로 왔다가 그날 제가 처음에 목사님을 못 뵀습니다. 예, 여기 교회 성도님들도 너무 없었고요. 목사님도 안 계셨고 단지 영상으로 복음 말씀을 전해주셨는데, 아, 목사님이 안 계셔서 오늘 이렇게, 어, 성도들이 없나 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다음 주도 그 다다음 주도 계속 <laughs> 네, 성도분들은 그대로 그 수가 있어서 아니 이 교회는 왜 어, 뭐죠? 부흥회를 안 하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러면서 제가 아, 더 큰 교회를 가야 되나 이런 또 마음의 갈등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 목사님께서 저한테 잡아주셨던 말씀이 사십육 년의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면 내가 삼 일 안에 너의 성전을 세우리라는 말씀이셨습니다. 어, 생각해보니 제가 그때 당시 만 사십육 세였습니다. 그래서 아, 사십육 세 정말 내 멋대로 살았고 내 욕심대로 살았고 내 자만으로 살았던 저를 아, 하나님께서 드디어 저를 불러주셨구나. 사십육 년 만에 드디어 저를 지명해서 불러주셨구나라는 그런 큰 충격이, 그 떨림이 저한테 있었고, 그 마음 붙잡고 제가, 어, 한 주 한 주 올 때마다 제가 고민했던 거, 그리고 마음에 갈등됐던 것들을 정말 이상하게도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 <laughs> 그 부분들이 다 해결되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모르게 제가 지금 이 년, 만 이 년째 이렇게 복음 가득한 교회를 매일 아침, 예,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어, 정말 이거는 제가 생각해보니까 저의 열심으로는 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많이 변했습니다. 예. <laughs> 저는 모르겠습니다. 저 아직도 두 분한테 화를 내고 <laughs> 네, 아직도 제가 반항하지만, 어, 저희 가족들이 그러더라고요.
저희 가족도 아시죠? 네, 불교 신도협회 회장님 삼십 년 동안 하시고, 저희는 무슨 일만 터지면 굿하고, 네, 뭐 어디 가서 물어보고 이런 집안인데, 저희 가족들이 딱 한마디 하더라고요. 너 변했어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변했는데? 그랬더니 아, 너 성질이 너무 좋아졌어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사실 사업하면서 굉장히 성질, 성격이 좋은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살았고, 남한테 죄 지은 것도 없이 아, 정말 정말 난 훌륭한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살았는데, 저희 가족들이 인정하더라고요. 너 너무 성격이 바뀌어서, 저희 엄마가 아시겠지만 칠십 몇 년 만에 예배당에 처음 오셨잖아요. 올해 예, 오셨는데 저희 엄마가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제 정남아, 너 결혼 안 해도 될 것 같아. <laughs> 이제 너는 외롭지 않고 이제는 더 이상 내가 너를 물가에 내놓은 아이처럼 고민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 왜? 하나님 만났으니까.
아멘.
아니, 불심 가득하신 분이 <laughs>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하나님 만나신, 만난 거 본, 보고 나서 내가 정말 놀랬다. 네가 달라졌다.
음.
네가 아빠를 섬기게 되고 오빠들을 용서하고 이렇게 가족들한테 하는 거 보면서 엄마는 정말 하나님한테 감사하다. 그래서 너는 이제 어, 하나님 믿고 하나님하고 평생 살아가도 될 것 같다. 그래서 내가 이제 두 눈을 감고 죽어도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그래서 매주 일요일날 오늘도 하나님 만나고 왔어 라고 <laughs> 말씀을 하십니다. 네. <laughs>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 저희 작은 오빠는, 저희 작은 오빠가 저한테, 저희 작은 오빠는 참고로 조상신을 <laughs> 섬깁니다. 네, 뭐든지 일이 안 되면 무덤에 가서 저희 조상님들한테 제를 올리고, 또 잘 되면 아, 이게 조상님 덕분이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저희 큰오빠는 무슨 일만 생기면 저기 어디 뭐, 마, 뭐, 뭐 신을 섬기는 그런 분들한테 가서 물어보고 뭐 이렇게 뭐 사대 천왕 막 이렇게 <laughs> 치고 다니고 이러는데요. 저희 작은 오빠가 저한테 딱 한 말 하더라고요. 정남아, 나 다른 건 모르겠고 나중에 내가 죽어서 하나님 만나면 하나님 back up hug 하면서 하나님 thank you라고 얘기할래.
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빠 미안한데 지금 하나님 안 믿으면 하나님 못 만나 <laughs> 라고 제가 장난으로 했지만, 왜?
음.
그랬더니 우리 정남이가 많이 바뀌었고 어, 오빠로서 우리 정남이를 어, 정남이의 성질이 많이 죽어서 자기는 너무너무 감사하대요. 그래서 어, 오빠가 그런 얘기를 하면서 지금은 뭐, 어, 지금은 오히려 오빠가 크리스찬 관련된 영화들을 저한테 예, 자기가 너무 감동받았다. 아니, 뭣도 모르는데 <laughs> 자꾸 감동받았대요. 그래서 그러면서 저한테 크리스찬 영화를 한 두 편이나 벌써 저한테 어, 추천을 해줘서 제가 너무나도 많이 또 오빠를 통해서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매일 매주 나오면서 사실 그런 생각을 해요. 매주 제가 이 자리에 설 만큼 이 어, 자리에 올 만큼 너무나도 부끄럽고 너무나도 부족하고 너무나도 하찮은 존재인데 이 자리에 매주 불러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어, 무엇보다도 우리 복가교를 알게 된 게 저한테 제 인생 일대 정말 최고의 어, 기적 같은 일이지 않나. 제 성격이 굉장히 저도 법대 출신이고 기획자다 보니까 굉장히 까칠하고 굉장히 논리적인 걸 선호하는 사람인데 저는 목사님 말씀과 목사님의 그 논리에 제가 두 손 두 발을 들었습니다. 그 정도로 복가교에 대한 그 믿음이 많이 강해졌고요. 무엇보다도 교회의 부흥보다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전도에 정말 진심을 다하시는 우리 복가교 성도분들을 보면서 제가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를 어, 불러주신 우리 박현아 장로님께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그 다음에 우리 복가교 분들, 그리고 또 제가 계속 거부를 했었는데 어, 결국은 오늘 세례식을 위해서 새신자 교육까지 해주신 우리 윤희분 전도사님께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정말 어, 내가 왜 죄인일까 이걸 전혀 몰랐는데 하나님과 단절되었던 그 사십육 년, 지금 이제 이 년은 에, 그래도 복음을 이제 알고 생활을 했으니까 사십육 년 동안 단절됐던 저의 죄인이었던 이 삶을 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어, 이끌어 주신 우리 어, 목사님과 복가교 여러분들한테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 년 전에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사십육 년 동안 하나님 모르고 살았던 그 죄인이었지만, 그래서 내 안에 내가 주인인 줄 알았는데 이제는 남은 사십육 년, 저는 백 살까지 살고 싶지 않습니다. <laughs> 남은 사십육 년은 제가 정말 하나님을 내 주인으로 모시고 이제는 나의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하신 대로 정말 모든 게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그래서 요즘에 기도도 바뀌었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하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해주세요 라고 예, 기도가 바뀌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마음의 평온이 굉장히 많이 와서 요즘에 잠도 잘 자고, 그리고 나름대로 어, 성질도 많이 안 내고 <laughs> 있습니다. 예, 아직도 많이 깨뜨려야 되는 부분이긴 하지만요. 그래서 뭐 남은 기간 동안은 사십육 년, 이제 벌써 이 년 살았으니까 사십사 년이네요. 사십사 년은 주의 자녀로 살 것이고, 정말 이제는 내 몸의 건물주가 내가 아니라 <laughs> 하나님이 나의 건물주이듯이 나의 몸의 주인이시다, 나의 영의 주인이시다라는 거를 제가 매일매일 깨우치는 의미에서 제가 매일매일 성경 통독을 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성동, 성경 통독을 하는데요. 어, 몰랐는데 정말 성경 통독을 하면서 느꼈던 거는, 아, 이건 진리구나.
음.
어떻게 이 성경에서 이 많은 이 역사하시는 사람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하나 다 기록을 해놨을까. 그리고 심지어 뭐 성전에 무슨 규빗, 규빗 있잖아요. 그런 규빗까지도 다 이렇게, 어, 다 역사, 그 기록한 걸 보고, 아, 이거는 진짜, 이거는, 어, 사실이 아니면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구나라고 해서 정말 예수는 그리스도고, 어, 예수님과 단절되는 그 순간 우리는 죄인으로 살 수밖에 없어서 우리 멋대로 살아왔던 그 인생들을 이제는 제가 하나님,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어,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고요. 저도 여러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또 마음의 여유를 갖는 그런 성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저희 엄마 작년에 위암 수술하셨잖아요. 지금까지 하나님 모르고 살았지만 그래도 잘 살았던 건 사실 인정하고 싶진 않지만 저희 엄마의 정성으로 살았던 것 같습니다.
음.
이제는 모든 걸 다 저희 가족들한테 희생을 하다 보니까 온 몸과 온 정신이 만, 만신창이가 돼서 어제도 저한테 아, 이런 삶을 왜 살아야 되는지 모르겠다고 너무 아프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런 엄마한테 제가 제대로 복음을 전할 수 없는 그 상황이 너무너무 가슴이 아팠고요. 그래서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많이 하나님 앞에 무릎, 무릎 꿇고 겸손하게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너무 길게 했네요. 감사합니다, 여러분.